새누리당 충북 보은, 옥천, 영동, 괴산선거구 박덕흠 후보는 이십삼 일 자신을 음해한 괴문서에 대한 수사를 의뢰했다고 밝혔습니다.
없는 유언비어로 지역을 분열시키는 음해 세력 퇴출되어야 한다. 보은 옥천 영동 괴산군 국회의원 박덕흠입니다. 저는 오늘 참담하고 결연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지난 십구 대 총선을 치르며 상대 후보로 고발로 인해 상당히 큰 곤욕을 치렀습니다. 당연한 결과지만 무고함이 밝혀져서 국회의원직을 유지할 수 있었지만은 저희 지역은 서로를 의심해야 하는 큰 상처와 함께 지역 발전을 위한 이 년간의 골든타임을 놓쳤습니다. 그런 힘든 경험으로 인해 저는 이번 이십 대 총선에 임하기에 앞서서 공정하게 그리고 경쟁하고 또 정책으로 평가받는 클린 선거를 목표로 삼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저희 지역에서 저를 근거 없이 비방하는 괴문서가 끊임없이 돌고 있다는 정보가, 정보가 난무하였고 급기야는 증거물을 입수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우리 모두가 바라는 공정하고 깨끗한 선거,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는 정책 선거에 반하는 흑색 선전이 난무하는 공작 정치, 상대를 근거 없이 비난하고 지역을 분열시키는 구태 선거는 이제 뿌리 뽑아야겠습니다. 이제까지 저희 지역에서 중상모략식 흑색 선전이 많이 있어왔지만 저는 깨끗한 선거, 고발 없는 클린 선거를 지켜내기 위해 참고 넘겨왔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은 지역을 분열시키고 국민들의 마음의 상처를 남기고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는 이런 시계도, 시대착오적인 행태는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새누리당 총선 승리를 저지시키려는 음흉한 세력과 사실이 아닌 악질적인 유언비어와 흑색 선전을 뿌리뽑기 위해 민형사상 법적 조치를 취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또한 허위 사실을 만들고 유포한 사람의 인격을 말살하고 국민들에게 마음속에 혼란을 주는 이러한 음해 세력들이 빠른 시간 내에 반드시 죗값을 치를 수 있도록 철저한 수사를 수사당국에 촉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구호를 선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퇴출하면 여러분 퇴출을 하라 이렇게 같이 세 번씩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공작정치 퇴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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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해 세력 퇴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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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문서 유포자 국민 앞에 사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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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꼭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찌라시는 지금 아까도 뵀지만 이게 이제 보니까 내용이 제가 십구 대 때에 조금 이게 돌았었는데 그거를 좀 어, 변형해서 이 문서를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옛날 것도 갖고 있는데 그래서 뭐 누구라고 특히 지정은 못하지만 어쨌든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마음 아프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제가 서두에 이제, 이제 사실 선거법을 없이 고발 없이 우리 지역에 깨끗한 선거를 하려고 이렇게 예, 노력을 많이 해서 여러 가지 상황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그냥, 어, 좀 깨끗한 선거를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만은 뭐 이렇게 이제 언론에 나타난 걸 보면 또 이재안 후보가 이제 지난 총선에 약속한 삼십 가지 핵심 공약 한 건도 이루지 못했습니다. 많은 주민들의 민원조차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사실 허위사실이거든요. 삼십 건 핵심 공약 한 건 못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보은 지역의 새누리당 탈당 이런 것도 아닌 사람이 포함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어, 과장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우리 저, 뭐 옥천신문에 보셨지만 여기에도 보면 이용희 전 국회의원님께서 옥천 보은영동에 그 당시에 헬리콥터에 의해서 돈을 쏟아부었다는 얘기, 뭐 이렇게 참, 어, 해서는 아니 될 그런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뭐 신영을 포함해서 뭐 아홉 사람이 구속됐다는 것도 아홉 사람이 아닌데도 아홉 사람 뭐 이렇게 해서 상당히 이제, 예, 많이 이렇게 이제 또 하고 여러 가지 뭐 상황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언론 보도에도 이렇게 자꾸만 나왔는데 불구하고 저는 그 부분을 선관위에도 뭐 고발도 안 하고 뭐 그냥, 어, 그럴 수 있다 이렇게 넘어왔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런 괴문서하고 또 하나 방법은 지금 괴문서지만 이 전화기에다가 이 한 열 가지를 갖고 그 사람들이 그거를 보여주면서 이제 그 내용 조사를 이렇게 하는 행태도 지금 포착이 됐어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 다 이렇게 갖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부분이 이 정치를 좀 후퇴시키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고, 어, 이거 도저히 이렇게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다 해서 저희들은, 어, 뭐 법적 조치를 이렇게 취하겠다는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괴문서의 주체가 명확합니까?
이제 명확한 답을 할 수는 없지만 어떻게든 이거를 음식점, 구두방, 어, 또 복덕방, 뭐 이렇게 이제 그런 쪽으로 해서 이렇게 뿌려져 있는 거를 저희들이 확인을 했고, 또 어, 어떤 형태인지는 좀 확인을 해가지고 그걸 이제 법적 조-, 조치를 이렇게 취하려고 하고 있고, 아까 전화기 그런 부분도 좀 어느 정도는 좀, 어, 갖고 있어서 지금 뭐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런 부분에서 다 이제 법적 조치를 이렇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개 군에 다 뿌려졌나요?
지금 이제 그게 보면, 어, 지금 영동군에서 제일 많이 지금 이게 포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영동군에 포착이 되고, 찌라시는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이런 내용으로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해서 이렇게 갖고 이제 한쪽 양쪽 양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딱 접어가지고 이렇게 놓고 가면은 슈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지금 시대가 이런 어떤 시대도 이런 식으로 아, 한다는 것이 저는 정치인으로서 참, 아, 슬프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배포된 분량은 어느 정도로 지금 추정하고 계세요?
네? 그거는 지금 뭐 저쪽에서 봤다고 해서 거기를 찾아가면 본인들이 괜히 그 휘말릴까봐 상당 부분 이렇게 좀 이야기 안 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많이 이렇게 배포돼 있지 않나 이런 음, 제 생각은 그렇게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본인 그러니까 확보하신 것보다 훨씬 많은 분량일 것이다.
아니, 그렇죠.
예.
예. 그건 뭐 제가 확보한 것도 있고 또 기자분들도 또 뭐 저기 지역 기자분들이 또 입수한 것도 있고 이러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 상당히 많이 예, 배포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소, 고, 고소 고발 안 하시고 그냥 가실 의향은 있으신가요?
근데 이제 일단 수사의뢰하는 자체도 고소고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국가를 하려고도 지금 제가 계속 지켜봤어요. 근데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계속 그런 게 이제 또 발견이 되고 하니까 지금 그대로 한다 하면 결국은 이게 제가 알고도 가만히 있다 보니까 사실인 양 또 이렇게 예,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저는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예, 그렇게 할 수뿐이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예, 더 없이 질문 없으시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복지티비 청주방송 김하은 기자입니다.
고맙습니다.